제가 알기로는 여기 청파동 사랑바, 플랜 C 바, 플랜 C 바. 동네 주민들이 그렇게 많이 오신다고 하는데,
보면 알지 않아요? 앞에 전파사, 배달 피자집, 오른쪽에 정육점, 왼쪽, 아, 왼쪽에 정육점, 오른쪽에 방앗간.
예. 요 라인에 술집은 없어.
요 라인만 없는 게 아니야. 그냥 이 반경 한 이 킬로미터 안에는 없어. 있긴 있는데 막 대포집.
예.
난 젊은 사람이 없을 거라고 생각했고 그냥 이 월세라면 내가 집 구해서 사는 거랑 비슷한 월세니까 어떻게든 버텨서 재밌게 그냥 놀기나 하자라고 했는데 생각보다 잘 되고 사람도 많고 다들 그러던데. 와, 망할 줄 알았는데 뭐 미친놈 아니냐, 뭐, 아우, 저 이, 이 술집을 무슨 막 이랬는데
되게 생뚱맞은 장소에.
생뚱맞기도 하고 생뚱맞은 시기에 생뚱맞은 직업을 갖던 사람이 갑자기 술집을 내니까 다들 걱정해주고 우려해주고 막 그러다가 어저께도 저 동생이 다른 술집 가서 그랬다는데 우리 친한 사장님한테 가서 아, 언니가 잘 될지 몰랐었는데 아, 의외로 생각보다 잘 돼서 이상하네 이러는.
응. 응. 단골 만드는 노하우가
사실 근데 말도 막 하고 이렇게 막 친근하진 않은데 엄청 퍼주긴 해.
제가 듣기로는 진토닉 한 잔 시키면 막 발베니 나오고 이런다던데.
그냥 어, 안 돼, 안 돼. 이거 보고 찾아온다. 안 돼, 안 돼. 맞긴 맞지. 왜냐면 위스키 메뉴를 늘렸을 때 단골 손님이 왔길래 진토닉, 핸드릭스 진토닉 마시고 있었는데 우리 위스키 되게 많아졌어요. 그랬더니 아, 저 위스키 잘 몰라서 몰라? <laughs> 뭐, 몰라? 무슨 맛인지 먹어볼래? 이러고 글렌드로낙 따라주고 맥켈란 따라주고 아, 글렌리벳 이거 따라준 다음에 먹어봐요. 맛있어? 잘 모르겠어? 그럼 이거 먹어봐요. 맛있어? 어때? 이랬더니 사장님 뭐 이러면 갑자기 이렇게 탁 털어놨길래 그렇게 마시면 안 돼요. 조금씩 조금씩 먹어야지. 뭐 이랬더니 아, 좋은 술 처음이라 이랬더니 <laughs> 그래 내가 나, 나 먹었다고 생각하고 주는 거라서 그냥. 근데 이렇게 얘기하면 내가 막 자선사업가 같잖아. 아, 무료급식소. 맞아. 우리 가게 원래 무료급식소.
사실 여자 사장님으로서 술집을 하는 거는 아직까지 우리나라 분위기상은 저는 힘들다고 보거든요.
아, 맞아요.
어려운 부분이 많을 거라고 보는데 두 달 동안 하면서 어때요?
사실 성격 차이인 것 같아. 케바케.
음.
왜냐면 나는 하나도 안 힘든데 주변에서 이제 얘기를 많이 해주는 게 원래는 치마도 입고 있고 원피스 같은 것도 입고 이러는데 이제 동네 분들이 나한테 얘기 안 하고 저기 앞에 이제 커피한테 가서 얘기를 하는 거야. 저렇게 이게 옷을 입으면 좀 그렇지 않냐. 술집인데 이거. 왜냐면 아저씨들도 맨날 왔다 갔다 그러면서 자꾸 이렇게 기웃기웃 하니까 처음엔 그런 술집인 줄 알고 오는 사람도 많았어.
아, 토킹바.
그런, 어, 그런 약간 위스키바 막 이런.
아.
그래서 앉아서 안 가. 할아버지들 와가지고 막 하우스 와인 달라 그러고 막. 근데 사실 나는 솔직히 말하면 그런 분들도 받고는 싶은데 뭐가 문제냐면 처음엔 나는 거절을 못해서 앉으세요 하고서 그냥 뭐 드리자 했는데 문을 이렇게 열더니 저쪽 전파사 사장님한테 어이 김씨! <laughs> 우리 술에 한잔 김씨 여기 들어와봐. 여기 아유 술이 좋아. 막 김씨! 막 이러고 막 저 다른 데다 가가지고 아이 그 둘이서 이렇게 와봐. 되지? 막 이래서 내가 아니요 안 돼요. 죄송한데 안 돼요. 이랬더니 아이 그러면 낮에 올게. 낮에. 낮에 제가 안 열어요. 이랬더니 <laughs> 언제 쉬어? 이래서 저 원래 월요일 날 쉬어요. 이랬더니 그럼 월요일 제가 쉬어요! <laughs> 이러면서 약간 그걸 쳐내지 못하는 거. 그리고 남자 손님들 취하면 저 나무 데크에 앉아서 안 가. 열 시에 이제 다 내보내면 계산 다 하고 나가고 난 이제 설거지를 해야지 이러면 저기 앉아서 안 가. 막 이러면서 안 가. 그럼 내가 손님 이제 가셔야죠 이러면은 아 뭐 택시를 불렀는데 갈 건데 뭐 여기 셔터 내리고 영업 안 하냐 뭐 돈을 더블로 주면 <laughs>
하하하 하하. 음.
이거 혹시 삐 처리해줘요? <laughs> 뒤져라! 막 이러면서 약간 남자친구 있어요? 없어요. 그러면 아 후, 기호 일 번 잘 영업 후보에 오르겠습니다. 막 저 뒤에서 기호 이 번 뭐 전 이 번 그래서 내가 왜 후보가 있죠? 아니 내가 구한다고 했어요? 이랬더니 안 구해도 그럼 도전! 막 이러고 뭐 발베니 뭐 한 병 사면은 뭐 후보에 넣어줍니까? 이러면 안 먹어도 돼요. 먹지 마. <laughs> 막 이러고 약간 긍정적으로 생각했을 때 아주 자존감이 올라갑니다. 마치 잠깐 인기가 생긴 것 같은 그런 기...
아.
그렇게 좋게 생각해야지.
<laughs> 이렇게 좋게 좋게 생각할 수 있는 멘탈이면은 장사를 할 수 있는데,
<laughs> 쳐내는 것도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분들 아직도 오시거든요.
음,
그거를 정색하고 나쁘게 탁 쳐내버리면 그다음부터 안 오는 거고, 받아주면 고달픈 거고. 그래서 돌려까서 이렇게 이게 매다 꽂은 다음에 손님으로서는 계속 와야 되는데 그게 진짜 어려운 것 같아요.
재밌게, 아, 그게 어려울 것 같아요. 여자 사장님은.
그래서 전 명함이 없어요. 명함을 안 팠어요. 명함 달라고 하니까.
그러면 여자 사장님으로서의 장점은?
남자 손님도 여자 손님도 편하다는 거. 아이고 모르겠어요. 이거, 이거 진짜 개인적인 생각. 남자 사장님이면 같은 남자가 편하게 생각하진 않는 것 같아요. 편하게 가갖고 막 형, 뭐 좋았어요 이러기에는 혹시 이렇게 친근하신 분들 아니면 사실 어려운 것 같고. 아, 여자 사장으로서 좋은 거 진짜, 진짜 딱히 존나 없는데.
없는 걸로, 예, 없는 걸로.
<laughs> 나이가 많아서 좋은 건 있어요.
뭐가 좋아요?
<laughs> 손님들한테 반말하는 거? 아, 이것도 약간 넘나드는 건데 아홉 시 오십 분 되면 여러분 다 꺼져.
아,
계산하고 다 꺼져. 막 이러면 다들 네! 네! 막 이러면 웬만하면 나 너보다 다 어려워. 바에 앉은 사람은 의무가 있어요. 우리 가게 오면 딱 뒤에 전해줄 의무가 있어. 내가 나가지 않기 때문에 잘 이렇게 주면 이렇게 줘야 돼.
음,
그리고 말도 해야 돼.
아, 전달.
진토닉입니다. 이렇게.
바 자리가 이- 역할이 중요하네. 전달도 해줘야 되고.
네, 그리고 입구 자리는 문이 잘 안 닫혀서 문이 저 샤시라서 문을 덜 닫으면 가서 닫으셔야 됩니다.
아,
애견 동반이 가능하기 때문에 강아지가 뛰쳐나간다. 그럼 가서 잡아와야 되고.
음, 할 일이 많네, 손님들이. 어, 그럼 사장님은 이상형이 어떻게 되세요?
술 마실 줄 아는 남자.
아, 많이?
아니 그냥 예전 남자친구가 술을 먹으러 가면 어, 짠! 하고 짠 하고 이렇게 자꾸 이렇게 내려놓으니까
아, 바라만 보시는 분이구나.
이런 거에 관심이 많았으면 좋겠어. 술이나 먹는 거나 이런 약간 집돌이.
음. 헬창은 어때요?
아, 존나 싫어. 헬창 싫고요. 갬창 싫고요.
아.
<laughs> 힙스터 싫어요, 힙스터.
음. 아, 막 체인 걸고 막
막, 막 반삭에 노란 삭발하고 막 혁오같이 막 이렇게 막 이런 것도 뚫고 막.
후드티 위에 모자 쓰고. <laughs> 몰라요?
으아! 그거 언제 적 거야? 원타임이야?
<laughs> 앞으로의 계획.
<laughs>
나는 이 플랜 C 바를 어떻게 좀 더 꾸려 나갈 건지.
어, 잘 된다면 일단 그 시간 제한만 좀 풀리면 이런 식으로 하나 더 내고 싶긴 한데
아, 요런 약간 동네 사랑바 느낌? 아늑한?
이런 느낌인데 번화가에 <laughs> 주말과 평일에 구분이 없는, 경계가 없는, 그리고 막 매출이 뭐 사람들은 뭐 일일비 하지 말고 일일 매출로 보지 말고 월로 봐라라고 하는데, 그래도 어떤 날은 주말인데 사람 하나도 없고 어떤 날은 막 월요일인데 막 붐벼서 자리 없고 보내고 막 사실 아니 뭐 월세 대비 <laughs> 네.
아, 잘, 잘하고 계시잖아요. 아, 제가 대충 월세를 들었는데, 어우, 훌륭하더라고요.
<laughs> 네. 금, 금리 보일 뻔했네.
요즘에 주 며칠 술 드세요?
잘 안 먹고요. 주 한 구 일 정도.
한 삼 일 정도 점심에 먹고 저녁에 먹고.
새벽에도 먹고 혼자 먹고 친구들하고 먹고.
음,
근데 나 예쁘게 나오고 싶은데 예쁘게 나와요?
예쁘게 나와.
보정 좀 해달라니까? 아니 이렇게 좀 이렇게 탁, 탁 턱도 이렇게 탁
아, 그거는 안 돼요.
중국 틱톡 미녀처럼 이렇게 팍
아, 안 돼, 안 돼. 난 자연스러움을 추구합니다. 술집을 하고 싶은 사장님, 예비 사장님들한테 해주고 싶은 말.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아, 하지 마세요.
아니야 아니야 해. 몰라도 돼. 술 몰라도 되고 사실 아 모르면 안 되지만 그렇다고 막 전문가가 아니어도 아주 자, 잘 팔아요. 저. 돈 많이 벌었어요.
그러니까 술 장사를 하기 위해서 그러면 이제 술도 물론 알아야 되지만 그렇게 전문가는 아니어도 된다.
<laughs> 같이 알아봐도 되고, 왜냐면 어, 처음 만나는 사람한테 백 퍼센트 입맛을 맞추는 건 그 어떤 바텐더도 어렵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는 배려로 팔기 때문에 술을 배려로 팝니다.
음, 입으로 팔잖아요. 입 털어가지고.
에 아씨, 이렇게 샤발샤발.
이게 중요하다.
이게, 이게 중요할 수밖에 없는 게, 나, 아, 원래 직업 막 얘기해도 되나? 원래 보험, 보험 아직도 하고 있으니까.
응.
네, 에프씨니까.
에프씨가 뭐예요?
보험 설계사예요, 보험 설계사.
네.
아, 파이낸스 컨설턴트.
<laughs>
<laughs> 에이씨. 보험 설계사를 하게 된 이유도 잡지식이 많아서 영업을 하면 사실 고객하고 나하고 보험 얘기는 정말 짧게 하는데 공감대 형성이라 그래. 에이피라고 해서 어프로치.
음.
어프로치를 잘해줘야 그 다음에 계약이 나오는데, 어프로치를 못하면 이 사람이 만약에 예를 들어 어떤 직업을 갖고 있어. 근데 그 직업에 대해서 대화를 못해. 그럼 이 사람하고 나하고 핑퐁이 안 되니까 보험 얘기만 주구장창 해야 되거든. 그런 것처럼 이런 술집도 술에 대해서 대화하는 건 진짜 짧고, 보통 사는 얘기, 뭐 먹는 얘기, 자기 남자친구 얘기, 직업적인 얘기 뭐 이런 걸 할 때 그런 아는 게 많으면 그런 대화를 계속 하다 보면 이제 술 한 잔 먹고 두 잔 먹고 두 잔 먹고 세 잔 먹고 이렇게 사람으로 가는 거지.
그거는 저도 동감.
내가 대화하고자 하는 방향을 좆도 몰라. 그러면 이제 말하다가 한 잔 먹고 가는 거지 뭐. 그러면
술 맛, 특히 칵테일 맛도 중요한데 그것보다는 분위기랑 이 바텐더랑 대화하는 재미?
그래서 바자리를 점유하려고 사람들이. 아, 근데 멘탈 약하면 진짜 못할 것 같더라. 와, 멘탈 탈탈 털리던데 이거.
그, 그치, 막 진짜 손님이 없는 날도 가끔 있거든, 아예.
아, 예, 있어요.
아, 빵원인 날들이 있거든.
빵원, 빵원. 그럼 이제 노트북 타자 소리가 커져. 타타타타타. 피씨 카카오톡 하느라.
이제 그런 날 멘탈을 잘 챙기는 것도 어, 술집 사장님이 갖춰야 할, 본인이 생각했을 때 술집 사장님이 갖춰야 할 덕목들이 뭐가 있을 것 같아요?
창의성.
창의성.
끝없이 배움. 그리고 끝없이 노력, 도전? 뭐라 해야 되지? 막 계속 뭘 하려고 하는 시도? 이런 것도 있어야 되지.
그러면 진짜 마지막으로 나에게 위스키란?
아이, 씨발. 그, 그, 그거.
나에게 바텐더란?
아, <laughs> 내가 아닌데 사람들이 나를 그렇게 불러주는 거.
내가 생각하는 바란?
아씨. 어디 바?
플랜 C 바란?
놀이터?
놀이터.
음, 그냥 나 놀고 싶어서 만든 거라 사실. 다들 그 얘기 하던데. 사장님 망하면 안 된다고. 근데 이렇게 아무도 안 오면 문 닫고 싶잖아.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해주세요. 안녕.
No more playing games. I'm breaking all the chains. We can't stay the same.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좋겠다.
세상의 굴레를 벗어나.
자유를 찾아 떠나요.
안녕.